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3년 하반기 뱀띠님들 나이별로 종합운 보겠습니다. 23세 신사생님, 35세 기사생님, 47세 정사생, 59세 을사생님까지 오늘은 보고요. 또 D 나이 분들 또 좀 이따 올리겠습니다. 먼저 23세 23세 신사생님들 보겠습니다. 23세 23세 신사생님들. 아이고, 카드가. 예, 23세 신사생님들. 네, 23세 신사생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예, 23세 신사생님들, 예, 무언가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거가 있고 하고자 하는 거가 있다면은, 예, 과감하게 무언가 진취적으로 좀 행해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무언가 이렇게 잘 준비를 해오시지 않았을까. 마법사는 내가 말 그대로, 예, 마법사 그대로, 예, 무언가 지금 짠 하고, 예, 출발하시면은 내가 노력하는 그 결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행운의 메시지 마법사. 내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예, 무언가 지금 행하셔도 된다라는 거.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고요. 조언의 메시지 문카드입니다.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혼란함, 또 주위의 어떤 혼란함에 빠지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 혼란함은 나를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끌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이 되게 혼란함 속에 빠진다는 거는 보이지 않는 형상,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죠. 그래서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첫 번째 메시지, 내 가정 굉장히 행복하고 편안하시다고 합니다. 23세 신사생님들께서는 내 가정의 어떤 편안함, 안정됨을 굉장히, 예, 추구하신다고 합니다. 내 가정이 편안했으면 좋겠다, 예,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예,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하반기에, 예, 신사생님들이 생각하는 내 가정, 예, 편안하고 행복하시다고 하는 메시지고요. 두 번째 메시지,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예, 아프게 했던 어떤 기억들이 자꾸 생각이 날 수 있는데요. 그 생각이 자꾸 난다면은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생각하면 자꾸 내 마음만 아프지 않습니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자꾸 어떤 생각, 아픈 생각들이 드신다면 자꾸 그 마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돼서 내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는 메시지고요.
세 번째 메시지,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어떠한 일 때문에 정신적인 압박감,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무언가 지금 잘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일, 뭐 하반기, 뭐 내년에 그 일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진행하고 있는 거, 아직 시작하지 않는 거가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만 전전긍긍, 예, 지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거, 걱정하는 거, 우리 걱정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거 있더라도 미리 사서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될 거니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번째 메시지, 고난 속의 위기를 대처하세요. 이 메시지는 과거에 뭐 3, 4년, 4, 5년 전에 예, 어떠한 힘든 일이 뭐 마음속에 힘든 일이건 어떠한 여러 가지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힘든 일이 있었을 겁니다. 있었던 분들, 예, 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한 어떤 힘든 일들이 아직 해결이 안 돼서 마음의 어떤 힘든 것들이 뭐 현실적으로 마음속으로 힘든 것들이 있다면은 지금 너무 그걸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시간이 지나가면 있어서 그건 해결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잘 되고 있는 거, 내가 잘 해오고 있는 거, 미래지향적인 그러한 거에 생각을 네, 하시면 되고요. 지금 뭐 내가 해결해야 되는 거, 그런 거, 과거에 아직 해결되지 않는 거, 그거는 시간이 지나가면 있어서 정리가 잘 될 거라는 거죠. 다섯 번째 메시지, 어떠한 집중력, 예, 창의력, 어떤 아이디어가 예, 마음속에서 막 이렇게 열정이 일어나는 그러한 또 하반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하고 싶어도 예, 머리가 좀 맑아야 되고 예, 집중력이 좋아져야 되고 어떤 생각이 아이디어가 이렇게 막 또 분출해야만이 일에 대한 어떤 성과, 열정, 결과가 좋은데 하반기에 23세 신사생님들께서는 예, 무언가 좋은 열정, 에너지, 어떤 창의력, 어떤 아이디어가 네, 무궁무진하게 머릿속에서 이렇게 네, 창출되는 그런 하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너무 조급하게 막 서두를 필요는 없죠. 예, 이게 이제 한번 또 이러한 어떤 일에 대한 열정, 집중이 생기는 거는 주기적으로 이제 앞으로 더욱더 예, 집중의 효과가 좋은 하반기로 갈 것입니다. 23세 신사생님들 하반기에 좋은 어떤 내가 원하는 네, 어떤 모든 일들이 예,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바라고요. 예, 혼란함에 벗어나는 네, 어떤 일들 해결될 거, 네, 다 지나가면 해결될 거고요. 과거의 어떤 힘든 것들 다 잊어버리고 좋은 또 하반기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35세 기사생님들 보겠습니다. 35세 기사생님들, 35세 기사생님들, 35세 기사생님들.
35세 기사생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예, 지금 뱀띠님들은 무언가 많은 준비를 해오시고 뭔가 새롭게 어떤 일을 진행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마법사 카드 행운의 메시지, 무언가 준비가 지금 돼서 무언가 새롭게 일을 진행하려고 하신 분들은 마법사는 말 그대로 내가 무언가 마술을 짠 부리면 예, 대중들이 관객들이 환호하고 예, 축하해 주는 거죠. 행운의 메시지, 내가 무언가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 예, 그렇다면 과감하게 예, 출발해서 내가 열심히 해나감으로 그게 나에게 어떤 효과 결과를 또 잘 보여줄 거죠. 행운의 메시지, 마법사, 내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 할 수 있다. 조언의 메시지는 예, 또 무언가 준비를 하시는 거가 있습니다. 35세 기사생님들께서는 계속 계속 무언가 준비를 하고 또 새롭게 무언가 하시려고 하는 또 그러한 예, 무언가 준비를 또 하시는 분들은 하반기에 또 만반의 준비를 하시라는, 잘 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기회가 오시겠죠. 네, 조언의 메시지, 무언가 준비를 하시는 하반기가 되시면 좋겠다라는 메시지고요. 첫 번째 메시지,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라는 겁니다. 35세 기사생님들께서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스린다라는 건 굉장히 힘들고 예, 또 평정심을 유지한다라는 거 아주 어려운 문제죠. 그동안의 상반기에도 마음을 잘 다스려 오지 않았을까. 네, 하반기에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평정을 유지함으로써 원하는 일들이 그 안에서 또 잘 예, 이루어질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이 자꾸 생각이 나거나 또 그 아팠던 어떤 마음들이 지금도 이렇게 막 자꾸 아른거린다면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아파하지 마세요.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세요. 두 번째 메시지. 세 번째 메시지, 예, 과거에 많이 나갔던 돈들, 그에 따른 사람과 어떤 나만의 어떤 마음이 아팠던 것들, 예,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세요. 예, 4, 5년, 5, 6년 전에 많이 나갔던 돈들, 우리가 미련을 가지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대한 집착, 많이 나갔던 돈들, 그에 따른 사람의 어떤 미련 여러 가지들을 과감하게 버릴 수만 있다면 버리세요라는 겁니다. 이제 내 옆에 어떤 희망들이 많이 와 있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는 뱀띠님들은 가정을 굉장히 예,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모든 분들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유난히 뱀띠님들은 35세 분들 내 가정의 어떤 행복, 내 가정의 안위와 걱정들 예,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하반기에 35세 기사생님들 내 가정 편안하고 예, 안정적이고 행복하다고 하시니까 또 걱정이 되시면 안부전화도 하시고 일찍 귀가하셔서 내 가정의 어떤 편안함 또 이렇게 걱정 같이 행복을 나누시는 하반기가 되시면 좋고요. 내 가정 행복하고 편안하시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어떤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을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상반기까지 잘해오셨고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앞으로 일 걱정하는 거죠. 누구나 다 걱정을 합니다. 시작하지 않는 거, 아직 다가오지 않는 미래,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잘 돼야 되는데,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어떠한 일 때문에 미리 정신적인 압박감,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거죠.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죠. 지금은 지금까지 내가 잘 해왔던 일에 대해서 나 자신 위로, 나 자신의 어떤 편안함, 나 자신 칭찬해 주는 겁니다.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어떠한 일로 미리 걱정하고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 갖지 마시라는 35세 기사생님들의 메시지입니다. 하반기에도 가정의 편안함, 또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준비하고 있는 거 잘 하셔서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이제 47세 정사생님들 보겠습니다. 47세 정사생님들, 47세 정사생님. 47세 정사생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뱀띠님들은 지금 다 마법사 카드가 지금 23세, 35세, 47세 다 같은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난 뭐든지 할 수 있다. 예, 마법사는 말 그대로 내가 마술을 부림으로 관객이 환호해주고 박수를 쳐주는 거죠. 내가 지금 원하는 거 어떤 진행하고 있는 게 있다면 출발을 하시라고 합니다. 짠 하고 무언가 마술을 부리십시오. 그렇다면 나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고 시작 출발점이 좋은 겁니다. 내가 무언가 다 갖추어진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네, 미흡한 상태가 아니라 다 갖추어진 상태에서 출발을 하는 거니까 자신감 있게 출발을 해 보시는 것도 행운을 나에게 주는 메시지이고요. 조언의 메시지, 감정의 절제를 좀 잘 하시라는 겁니다. 감정의 기복이 조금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감정이 좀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도 있는 하반기 내 감정의 절제를 조금 잘 하면은 좋겠다라는 메시지고요. 첫 번째 메시지, 심리적으로 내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미세하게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굳이 부정적인 갈등이라 내가 만들 필요가 없어요. 갈등이 생길 것 같으면 그 갈등은 싹 없애버리면 됩니다. 대인 간의 갈등 아니면 일의 갈등, 마음에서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 갈등은 부정적인 갈등 한번 생기게 되면 이게 갈등이 굉장히 부풀어져서 좋지 않은 거죠. 갈등 만들지 마세요. 갈등 생길 것 같으면 바로 긍정의 생각으로 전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 주고받는 보상관계. 상반기에 나랑 소통되는 사람이 별로 없었고 내 맘 알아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면 하반기에는 나랑 소통되는 사람이 많이 있고요. 금전의 흐름과 대인관계, 어떤 모든 흐름들이 원활하게 잘 흘러가는 하반기라는 거죠. 47세 정사생님들, 세 번째 메시지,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나의 어떤 철학, 나의 어떤 자아성찰, 나 내면의 독재, 독선, 아직 고집이 좀 필요합니다. 남의 소리 듣지 마시라는 거죠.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는 이게 좀 그렇게 좋은 건 아닐 수 있습니다. 고집, 아집, 독재가. 그런데 하반기 때 을사생님 47세 분들이 이게 좀 필요하다는 거죠. 예, 나만의 고집, 독재, 독선, 예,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그게 나에게도 좋고, 예, 상대방들에게도 좋은 하반기인 거죠. 내만의 어떤 철학, 나만의 주관적인 거가, 예, 강하게 필요한 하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메시지, 지금 47세 정사생님들께서 무슨 좋은 일을 앞두고 마음속에서 나에게 지금 좋은 일이 생기고 있어, 이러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모르죠. 나 혼자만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지금 기쁜 일, 좋은 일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나에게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좋은 일이 올 거야 라고 확신을 하면서, 예, 기분 좋은 어떤 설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드의 메시지 또한, 예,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하반기의 메시지, 47세 정사생님들에게 하반기에 좋은 일이, 예, 꼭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마음속으로 확신하고 있는 거, 예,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예, 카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주위에서 47세 분들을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낸다고 합니다. 이 시기 질투는 무언가 47세 정사생님들께서 일이 잘 되는, 어떤 돈이 많이 들어오거나 일이 잘 되거나 무언가 잘 되는 어떠한 징조가 보이기 때문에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겁니다. 무시해버리세요. 예, 그때 내가 뭐 따지려 들거나 어떻게 어떻게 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내 일은 잘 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어떤 소리가 들려도, 예, 어떤 얘기가 들려도 내가 좀 억울하고 분해도 그냥 무시하세요. 예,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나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을 향해서 갈 거니까. 네, 이때 시기 질투 굉장히 짜증나고 내가 좀 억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무시하세요. 내일은 잘 될 거니까요. 47세 정사생님들에게 행운과 희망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47세 네, 정사생님들 했고요. 59세 을사생님들까지, 예, 하겠습니다. 59세 을사생님들, 예, 그리고 71세, 83세, 95세 분들은 또 따로 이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59세 을사생님들.
59세 을사생님들 하반기 2023년 네, 하반기 종합운입니다. 월마다 띠별 올라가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또 이거대로 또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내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 예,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있다. 예, 내 능력이 지금 갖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예, 내 능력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내 능력을 믿고 당당하라고 합니다. 예, 59세 을사생님들, 나의 내적인 능력 갖추어져 있습니다. 나의 내면의 능력과 나의 외적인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하반기. 그래서 좀 더 당당하게 큰 소리를 내고, 나 능력 있는 여자야, 나 능력 있는 남자야, 나 멋있는 남자야, 나 멋있는 여자야. 예, 이렇게 나만의 어떤 당당함을 가지는 하반기가 되시면 나를 지켜주는 누군가, 나를 지켜주는 누군가 수호신이, 나를 지켜주는 지인분들이 내 옆에 많이 있습니다. 당당한 하반기, 자신 있는 하반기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 황제 카드. 나는 내가 자수성가, 맨 땅에서 나는 뭔가를 난 이룬다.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예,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지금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예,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남이 알아주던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든 나는 지금 열심히 지금 행해 오고 있을 겁니다. 몇 년씩. 지금 아마 60, 70%는 이루지 않았을까요? 개개인의 차이가 다 있습니다. 조만간에 얼마 남지 않았을 겁니다. 굉장히 힘들게 오지 않았을까요? 그렇지만 성공할 겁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네, 황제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힘들죠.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나 혼자만의 지금 굉장한 노력으로 이루어 오는 거가 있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네, 포기하지 마시고 원하는 바 59세 을사생님들 이루어서, 예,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메시지, Eight of Pentacle 카드. 예, 이렇게 성실하게 나의 주어진 일을 하시면서 금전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가 불필요한 지출이 좀 많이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코 불필요한 지출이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다 필요한 지출이 나갔죠. 내가 지금 열심히 지금 노력해 온 거, 일이 됐건 금전이 됐건 다 모여져서 이게 결과가 풍요한 만족으로 어떤 결실로, 예, 이후에 올 거거든요. 하반기에도 나의 주어진 일 성실하게 하시면서 이렇게 결실과 결과물 어떤 성공을, 예, 가져오실 겁니다. 하반기에도 나의 주어진 일을, 예, 성실하게 해 나가시라는, 또 그리고 성실하게 해 나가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 밑에 금전이 깔려 있죠. 예, 금전적인 부분 조금 투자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뭐 2, 3단위, 2, 30, 2, 300, 2, 3천, 2, 3억 나에게 적용이 된 2, 3단위 조금 투자하셔도 그에 대한 성과가 있을 거고요. 아니면 또 이제 금전이 내가 지금 필요하다. 그렇다면 일을 하시면 금전의 어떤 수확이 나에게 있을 거고요. 금전도 아니다 그랬을 때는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하반기가 되시면은 매우 긍정적인 또 하반기죠. 59세 을사생님들, 예, 세 번째 메시지. 무언가 결정할 문제가 갑자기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결정은 어려운 결정이죠. 누군가 갑자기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 혹하는 거, 구미가 땡길 수 있습니다. 혹하는 거죠. 그런데 나는 이 결정을 굳이 하지 않아도 내 현재 상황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약간 구미가 땡기죠. 결정할까 말까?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예, 그 결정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거가 아니니까요. 네, 그래서 무언가 내가 갑자기 결정할 거가 생긴다면, 네, 누군가 조건 제시를 하겠죠. 예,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겠죠. 생각을 좀 많이 하시라는 겁니다. 생각을 신중하게 신중하게 10번까지 해서 결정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난 굳이 결정을 하지 않아도 내 상황, 예, 안정적으로 갈 것입니다. 네 번째 메시지, 보상받는 어떠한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과거에 뭐 일을 해놓고 사람에게 무언가 그 대가성 보상받지 못한 게 있다면 그 보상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유산 상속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 59세 을사생님들에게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예, 보상받는 좋은 일, 예, 꼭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지치는 거죠. 내가 무언가 자꾸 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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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는 거죠. 예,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마음속에서. 네, 무언가 계속 해놓고 지칩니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 해놓고 지친다. 예, 힘들죠. 예, 59세 을사생님들, 지치는 일 만들지 마시고요. 예, 지치지 마십시오. 비교적 굉장히 좋습니다. 그쵸? 무언가 내가 노력한 어떤 결과들, 지금도 노력 진행형입니다. 예, 하지만 그 결과는 분명히 좋지 않을까요? 59세, 예, 을사생님들, 뱀띠님들 늘 화이팅 하시고요. 원하시는 그 어떤 목적, 어떤 성공들 꼭 이루시길 바라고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